안녕하세요, 희야씨예요. 오늘은 원종 복랑금을 커팅하려고 하는데요. 이 아이가 원종 복랑금이에요. 방울 복랑금이 여름에 많이 죽은 반면에 원종은 여름에도 끄떡 없었는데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엔 얼굴이 많아서 중앙 부분이 잘 크질 못하는 것 같아서 옆에 얼굴들을 커팅해 주려고 해요. 음, 번식의 목적보다 모주를 건강하게 키우려고 하는 건데요. 덤으로 번식도 할 수 있어서 재테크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부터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메스칼을 사용하고요. 다른 칼을 사용하시더라도 소독을 꼭 해주세요. 적심할 부위를 먼저 정하신 다음에 주변의 다른 잎장들이 다치지 않도록 칼의 각도를 염두에 두시고, 어, 커팅! 방울 복랑보다 조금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어요. 해를 덜 봐서 그런 건지 조금 약한 느낌이 드네요. 어, 힘을 주지 않아도 이렇게 잘리는 느낌이에요. 잘 보이지 않는 부분에 이렇게 힘없이 노랗게 약해져 있는 아이들도 커팅해 줬어요. 건강한 아이들 성장에 방해가 될 수도 있어서 미련을 두지 마시고 커팅을 해주시면 그 부분에 새로운 자구들이 달릴 것 같아요. 보너스 영상, 일주일 전에 적심한 쿠스마리아금인데요. 금이었던 작은 아이들은 일주일 만에 엄청 컸죠. 어, 큰 아이들 때문에 이렇게 성장이 더뎠던 게 맞는가 봐요. 적심된 얼굴에도 금기가 보입니다. 우와! 잊지 말고 적심 부위에 로통가루를 발라줘야 해요.
커팅된 얼굴에도 루통 가루를 발라줬어요. 힘이 없이 노랗게 된 아이는 중간에 생장점이 이렇게 없이 비어있는 거 보이세요? 어, 커팅해주길 잘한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게 다시 잘라주고 혹시나 하는 기대감에 열심히 루통가루를 발라줬어요. 새 뿌리를 내리고 또 건강해질지도 모르는 거니깐요. 오늘 커팅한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도 뿌리 잘 내려서 튼튼하게 키울게요. 어, 여러분도 건강한 아이가 잘 크지 못한다 싶은 식물이 있으시면 주변을 커팅해 보세요. 어, 덤으로 재테크도 하시길 바랄게요. 이상 희야씨였습니다.